안녕하세요. 스치티나 도중치 이야기입니다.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. 동생이 도박 오픈 후 한동안 조용했거든요. 주말 동안 제게 연락 오고 엄마에게도 연락했네요. 엄마는 또 같은 실수를 하려고 하고 제게 돈을 빌려달라고 하셨어요. 저도 화가 나서 연락을 무시로 대응하니 제 남자친구에게도 연락해서 저한테 연락받아라고 전달해달라고 했대요. 너무 부끄럽기도 하고 이런 상황을 남자친구는 자주 겪었어요. 그렇다고 제가 엄마 연락을 받는 건 아니에요. 결국 문자로 엄마로부터 동생에게 돈을 안 주겠다고 연락받았고요. 문득 남자친구가 결혼하더라도 혼인신고는 되도록 늦게 하자고 말을 띄우길래 이유를 물어봤더니 동생이 사채 썼을 경우 사채업자가 우리에게 돈 갚아라고 찾아올 수도 있지 않겠냐고 그걸 다 감당할 자신이 없대요. 그 말을 듣자 뭔가 삶의 큰 지지대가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. 오래 연애하면서 도박 중독자 가족이었기에 산전수전을 다 겪으며 지나왔어요. 그만큼 서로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함께 헤쳐나가리라 생각했는데 지쳤나 보더라고요. 저라도 그럴 것 같아요. 그래서 할 말이 없더라고요. 수긍되고 만번 이해되면서도 너무 속상합니다. 근데 엄마 연락은 막을 방법이 없고 저도 엄마랑 완전히 연락을 끊고 싶진 않아요. 종종 연락하고 싶어요. 부모님과 연을 이어가며 남자친구를 만나는 게 제 욕심일까요? 그냥 혼자 사는 게 나을까요? 도박 중독자 가족이라는 이유로 자존감이 한없이 무너졌고 남자친구에게도 늘 미안한 마음이에요. 도박 중독자 가족은 연애도 결혼도 하면 안 되는 걸까요? 진심 어린 조언 부탁드립니다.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